안녕하세요. 특수사업부 특수차량연구실 특수제품기획팀에 속해 있는 서정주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특수제품기획팀은 제품 개발 주관하는 팀으로서 제품 관리 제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품이라고 하면 저희 특수사업부에서 생산하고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군용 차량 그리고 이제 특수 목적을 가진 상용 파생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수제품기획팀에는 연구관리와 제품 개발 이렇게 두 가지 섹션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그 두 섹션 중에 제품 개발에 속해 있고, 저희 제품 개발 담당자들은 각 차종에 따라서 각자 담당하고 있는 업무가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는 소형 전술차 계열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형 전술차라고 하면 총중량 5.7톤에서 7톤 이하까지의 전술 차량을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군용 차량이라는 거는 이제 민수 차량과는 목적성부터 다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군용 차량은 군 목적에 맞게 작전에 걸맞는 성능을 낼 수 있어야 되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군용 차량은 민수 차량과 다르게 가혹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을 반영해서 군 소요에 맞는 작전 성능을 내는 차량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입사하기 전에는 기아에서 군용 차량을 생산한다는 건 알았지만 특수사업부에 대해서는 잘 몰랐었습니다. 입사하고 나니까 저희 특수사업부만의 매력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특수사업부는 저희 사업부 자체적으로 영업, 상품, 수출, 그리고 특수차량 연구실 이렇게 이제 그 모든 분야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업무를 하는 조직으로서 컴팩트한 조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을 진행할 때 있어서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수사업부 일원으로서 군용 차량을 만들고 군의 모빌리티를 책임지고 있다는 자긍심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 그 메일을 먼저 확인하고 우선순위를 확인해서 그날 어떤 일을 할지 정하는 편이고요. 사수와 오늘 일에 대해서 애로사항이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티타임을 갖는 시간을 갖고 제가 해야 되는 이제 제품 개발 제반 업무에 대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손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그 제품을 산출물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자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직 제가 기획했던 제품들의 산출물을 보려면 1년 정도 남았는데 벌써부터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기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에서 취업하는 게 제 목표였었습니다. 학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는 그 자동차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관련된 경험을 많이 하고자 목표를 세웠고요. 학창 시절에 인턴을 3회 했었고 어학연수도 다녀왔었고 해외에 있는 공장까지 견학하는 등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모여서 취업할 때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고 하면 문제 해결 능력과 적극성을 많이 말씀드렸었고 저희 팀장님과 실장님도 그 부분을 좋게 봐주셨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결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었던 계기로는 인위적인 대답보다는 솔직하게 대답을 했었었는데 좋은 결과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준비하시는 지원자분들도 인위적인 대답보다는 사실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질문을 들었을 때 바로 생각나는 거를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경력사원이라면 그런 직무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있어야겠지만 신입사원이라고 한다면 어떤 특정한 지식이나 역량보다는 어떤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런 문제 해결 능력과 그러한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적극성 그리고 조직 친화적인 성격만 있다고 하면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역량을 잘 어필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목표를 세우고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이 자리에 앉기까지 14번의 서류를 탈락하고 지금 15번째 만에 합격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목표를 세우고 계속해서 노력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